양복 팔소매 줄이는 거, 이거는 소매 아개가 없네. 아개 터진 게 없고 그냥 팔소매 줄이면 되는 거니까 간단한 거네. 단추를 다 띄고, 뭐 상표를 여기다 갖다 붙여놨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를 이만큼 줄이는 거니까, 어휴, 엄청 많이 줄이네. 팔소매를 많이 줄이는 거니까 뜯을 필요도 없지. 이승고부 이렇게 해서 뒤에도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이쪽도 니승고부를 해주고, 엄청 많이 줄이니까 뭐 이거는 뜯을 필요도 없고 그냥 자르면 돼. 자르고 여기도 똑같이 자르고 자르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뒤집어 가지고 소매를 심을 먼저 붙여줘야지. 여기도 마저 뜯어야지. 뜯고 여기도 도매한 거 뜯어버리고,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제 심을
뭐 어쨌다는 거야?
소매단을 일단은 붙여줘야지. 심을 붙이고 심을 붙여주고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뒤집어서 꺾을 때는 항상 뒤집어서 꺾어야 돼. 심 붙인 다음에 그대로 꺾으면 안 되고, 꺾는 거는 다시 또 이렇게 해서 여기를 딱 붙잡고, 여기를 딱 붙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이렇게 꺾어주고, 여기도 손대로 이렇게 붙잡고 딱 한 번에 탁 놓고, 그리고는 이렇게 꺾어주고, 그런 다음에는 우라를 여기다가 손을 이렇게 해서 어깨에다 딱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이걸 치켜들고 그 다음에 우라를 쭉 돌아가지 않고 꼬이지 않게 해서 반듯하게 들고 이렇게 들고서 그대로 이렇게 똑같이 조금 길게 한 4분의 1 정도 길게 우라를 그렇게 자르면 되고, 이쪽도 팔을 소매를 여기다가 딱 어깨에다가 놓고 팔을 들어서 이렇게 딱 놓고 4분의 1 정도 길게 이렇게 자르고, 그런 다음에는 또 다시 뒤집어서 이제 창구멍을 내서 창구멍은 뭐 아무데나 내도 되니까 창구멍 내서 이제 미싱에서 한 바퀴 삥 둘러 박으면 되는 거야.
창구멍 내주고 여기도 창구멍을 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싱을 한 바퀴 둘러 박아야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 창구멍에 이제 소매를 빼갖고 뜯은 데 있으면은, 자, 여기서 헷갈리지 않게 여기를 요만큼 접은 다음에 우라를 안으로 똑같이 요 단 접힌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놓고, 그러고 나서 여기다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빼면은 얘가 딱 맞아서 나오니까 이게 참 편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고는 이제 미싱 시접 봉제선끼리 맞추고, 그리고 미싱을 여기 박는 거야. 이제 이렇게 이게 박을 때 박다가 봉제선에서 미싱 우라가 조금 클 경우가 대부분이 약간 클 수가 있는데, 우라가 약간 크면은 바로 봉제선 선에다가 우라를 살짝 접어서 지나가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런 다음에 단을 도매를 해줘야지. 이제 도매를 이렇게 해서 접은 대로 그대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봉제선에서 그대로 갔다가 여기다가 도매하고 또 한쪽도 맞아 접어서 이렇게 해서 도매해주고, 그리고는 창구멍을 막아버리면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해서 소매일로 빼고 여기서 창구멍만 막아주면은 다 된 거죠. 이제 창구멍을 막아주고, 그러면은 이제 이쪽 소매가 하나가 끝났고, 이게 한쪽 소매도 봉제선으로 이렇게 창구멍에 여기를 이렇게 단 넓이를 딱 접어서 우라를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봉제선끼리 여기 딱 맞춰서, 그러고 나서 여기다 손을 집어넣고 이렇게 꺼내면은 이게 아주 일하기도 편하고, 아주 이게 간단하고 좋아요. 이게 이렇게 해서 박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삥 둘러 박으면서 또 여기 선이 맞나 안 맞나 보고, 만약에 크면은 우라를 봉제선에 살짝 접어놓고 맞으면은 괜찮은데, 우라가 조금이라도 크거나 그러면 봉제선에서 그거를 살짝 접으면은 표도 안 나고 뭐 편하고 좋으니까 다 됐어요. 이쪽에도 이제 이렇게 해서 단을 도매를 해줘야지. 여기를 이렇게 붙들고 도매할 때 항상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해요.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우라는 맞접어서 창구멍을 눌러줘 박아주고. 자, 그러면은 다 된 거고요. 이제 뒤집어서 단추만 달면 되지. 이제 뒤집어서 단추만 달면 되고요. 단추 다는 거는 밑에서 1인치 반 올라가서 이제 반 인치씩, 반 인치씩 이렇게 4개. 그 다음에 이 옆 솔기 요 봉제선에서 반 인치 들어가서 쭈루룩 한 번만 그려주면 돼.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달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게 뭐 원래 처음에 달렸던 것도 거의 이 정장은 다 이 기본 치수가 단추 다는 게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1인치 반 올라가서 반 인치, 반 인치, 반 인치, 그 다음에 옆솔기에서 반 인치, 이렇게 해서 딱 표시한 다음에 요 교차점에다가 단추를 따다다다다닥 달면은 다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양복 팔소매 줄이는 거 다 됐어요. 자.